아, 왜 지금 일어나. 아직 안 늦었지. 너가 모닝콜 해달라고 해서 해줬다, 나는. 아침밥 잘 챙겨 먹고 오늘 하루도 내 목소리 들었으니까 내 생각하면서 보내. 어디야? 지금 뭐해? 나 지금 딸기랑 산책 중인데, 음, 밖에 날씨도 좋은데 심심하면 잠깐 나올래? 같이 산책하자. 바나나 우유도 두 개 사놨어. 너 좋아하잖아.
어디야? 오고 있어? 어? 안 온다고? 아, 나 지금 다 왔는데. 너 혹시 애들 불편해서 안 오는 거야? 아, 그럼 그냥 둘이 만날래? 아, 뭐야. 잘못 걸었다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끊지 마. 아, 끊지 마. 너 아까 삐졌냐? 아, 아니야. 끊지 마. 진짜 미안해. 내가 뭐 해줄까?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. 화 풀어.
야, 너 오늘 왜 안 나왔어? 많이 아파? 지금은 좀 괜찮아? 약 잘 챙겨 먹고. 내일은 학교 오지? 엄청 춥다던데 따뜻하게 입어라. 내일 봐. 야, 너 지금 집에 들어간다고? 아니, 시간이 좀 늦었는데? 근데 누구랑 놀다가 이렇게 늦게 들어가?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.
오늘 무슨 일 있었어? 기분 안 좋아 보이던데. 아, 아, 그래. 아니야. 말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. 음, 같이 노래 들을래? 음, 아까 너 걔랑 엄청 재밌게 얘기하던데 무슨 얘기했어? 친해 보이더라. 나만 빼고 서운해.
나 이번에 그 축제 때 공연하는데 보러 올래? 응? 안 온다고? 아, 왜? 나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. 그 와서 사진 좀 찍어줘. 꼭 와야 돼. 알겠지? 내일 기온 엄청 떨어진대. 내일은 제발 장갑 좀 끼고 와라. 너 또 손 시렵다 할 거잖아. 나 안 빌려줄 건데? <laughs> 아, 장난, 장난. 오케이, 알았어. 안 할게.
너 그 체험활동 과제 했어? 아, 그거 이번 주까지인데 아직 나 못했거든. 너도 아직 안 했어? 잘됐다. 같이 할래? 야, 너 스토리에 왜 내 사진 안 올리냐? 좀 서운하다. 내 사진 없어? 와, 그럼 나도 딴 애들 사진만 올린다. 아, 됐어, 됐어. 끊어. 아, 안 삐졌거든.